나는 완벽한 건강을 원해. 나는 기분 좋은 느낌이 좋아. 나는 기분 좋게 내 몸을 즐기고 있어. 나는 내 몸에 대한 기분 좋은 기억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 나는 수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있어. 또 그들이 얼마나 자신의 몸을 기분 좋게 즐기고 있는지 쉽게 볼 수가 있어. 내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을 땐 기분이 좋아. 바로 이런 생각들이 건강한 내 몸과 조화를 이루는 것들이지. 나는 재정적인 풍요로움을 원해. 이 놀라운 세상 속에는 언제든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멋지고 근사한 것들이 아주 많아. 재정적인 풍요는 그러한 것들을 손에 넣을 수 있도록 해주지. 끌어당김의 법칙은 항상 내 생각에 반응하고 있기에 나는 온갖 풍요의 가능성들에만 주로 초점을 맞추기로 결심했어. 내 생각과 일치하는 재정적인 풍요가 내 삶으로 흘러들어오는 것은 단지 시간 문제일 뿐이야. 언제나 끌어당김의 법칙은 내가 주시하는 것들을 가져다 줄 것이기에 나는 기꺼이 풍요를 선택한다. 나는 멋진 관계를 원해. 나는 아주 멋지고 현명하고 재미있고 활력이 넘치고 자극이 되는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즐기고 있어. 그리고 지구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이 즐거워. 나는 아주 흥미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있고 또한 그런 사람들이 가진 매력적인 개성과 특징들을 발견하는 일을 좋아해. 내가 그런 만남들을 즐기면 즐길수록 나를 즐겁게 만드는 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고 있어. 나는 이처럼 장대하고 눈부신 공동 창조의 시간을 정말 사랑해. 나는 물질 세상에서든 비물질 세상에서든 오직 나와 조화를 이루는 존재들만을 끌어당기길 원해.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어. 그리고 내가 좋은 기분을 느낄 땐 오로지 기분 좋게 느껴지는 것들만을 끌어당길 수 있다는 사실에 마음이 편해졌어. 나는 비물질적인 것들의 토대가 되는 것은 순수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라는 사실이 너무 좋아. 나는 감정 안내 시스템을 즐겁게 이용함으로써 언제나 그러한 근원 에너지와 만날 수가 있어. 나는 언제나 성장을 추구하는 존재야. 그리고 확장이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뿐 아니라 필연적이라는 걸 기억해내게 되어 무척 흥분되고 즐거워. 나는 기쁨이 단순히 선택의 문제일 뿐이라는 사실이 너무 좋아. 내가 성장하고 확장해가는 건 필연적인 일임을 알기에 난 내게 기쁨을 주는 그 모든 것들을 다 갖기로 선택한다.